다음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도표의 내용 파악 유형은 글과 함께 주어진 도표의 정보와 일치 여부를 파악하거나 도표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을 추론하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이 도표의 내용을 볼까요? The above graph shows, 위의 그래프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share of cereals, 바로 곡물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죠. 그 곡물은 allocated to human food, 인간의 식량, animal feed, 동물의 사료, industrial use, 산업용, and 그리고 processing, 가공용에 배분되어진 그러한 곡물의 비율이죠. 자, 그것이 among four countries in 2022, 2022년에 4개의 국가들 사이에서 이렇게 진행된 조사예요. 자, 그럼 1번 볼까요? Each of the four countries, 그 4개의 국가들 중에 각각은 allocated, 배분했습니다. More than 40% of cereal, 곡물의 40% 이상을 배분했죠. To animal feed, 동물의 사료로서요. 자, 볼까요? 41%, 67%, 44%, 50% 모두 다 40% 이상인 것을 알 수 있죠. Which, 그리고 그것은 was also, 또한 the highest share, 가장 높은 비율이었어요. Among all cereal uses, 모든 곡물 사용에 있어서요. Within each country, 각각의 나라들에서요. Except in China, 중국만을 제외하고요. 자, 그러면 중국에서의 가장 높은 비율은 바로 human food, 인간의 식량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자, 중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에서는 동물의 사료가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1번은 표의 내용과 일치하겠네요. 2번 볼까요? Among the four countries, 네 개의 국가들 사이에서 China, 중국이 had the highest share of cereal, 가장 높은 비율의 곡물을 가지고 있었죠. 자, allocated to human food, 인간의 식량에 할당된 게 가장 높았대요. 자, 인간의 식량에 할당된 게 48%로 가장 높았죠. Whereas, 반면에 the United States, 미국이 had the lowest, 가장 낮은 수치라고 했어요.
자, 미국을 보니까 인간의 식량에 관련해서는 바로 13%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2번도 답이 될 수 없겠죠. 3번. Within Australia, 호주 안에서 the share of cereals, 그 곡물의 비율은 allocated to animal feed, 동물의 사료에 할당된 곡물의 비율은 showed, 보여주었습니다. The highest percentage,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줬다라고 했어요. 자, 67%로 호주 내에서 가장 높은 걸 볼 수 있죠. Which, 그리고 그것은 was less than three times that of cereals allocated to human food. 인간의 식량에 할당된 곡물의 비율의 3배보다 적었다라고 했어요. 인간의 식량에 할당된 비율은 21%였죠. 21%의 3배는 63%인데 동물 사료는 67%였기 때문에 3배보다 적은 게 아니라 3배보다 많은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less than보다 more than이 돼야 되기 때문에 3번이 답이 돼야 되겠네요. 4번도 확인해 볼까요? In terms of industrial use, 산업용에 관련해서 보면 the United States, 미국이 had the highest percentage of cereal, 가장 높은 비율의 곡물을 갖고 있다라고 했어요. Allocated to industrial use, 산업용으로 할당된 곡물의 비율이 가장 높다라고 했죠. 자, 미국을 봤을 때 산업용으로 할당된 비율이 31%로 다른 국가에 비해서 높은 걸 볼 수 있죠. While 반면 Australia, 호주는 had the lowest, 가장 낮다라고 했어요. 산업용의 비율이 7%로 다른 국가에 비해서 가장 낮은 걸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5번 볼까요? Within France, 프랑스 안에서 more cereals, 더 많은 곡물들이 were allocated, 배당되어졌습니다. To processing, 가공용으로요. Than 무엇보다 to industrial use, 산업용보다요. And 그리고 this was reverse, 이것이 반대되었습니다. In all the other countries, 모든 다른 국가들에서는요. 자, 프랑스의 경우 보면은 processing 가공용이 14%고 더 많죠. Industrial use 산업용보다요. 자, 그렇지만 다른 세계의 국가들에서는 하얀색 부분, 즉 산업용이 검정색 부분의 processing 가공용보다 더 많은 퍼센테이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다른 나라에서는 반대되었다라는 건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선택지 3번이 답이 되겠네요.